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아가페 찬양대가 사명이 바로 생명의 길, 눈물의 길, 기도의 길, 축복의 길이라고 은혜로운 찬양을 불러주셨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자식 자랑을 많이 하지 않아요? 할머니 세 분이 모여가지고 아들 자랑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카톨릭 성직자가 된 아들들. 첫째 할머니가 우리 아들이 방 안에 들어오면 사람들이 주교이기 때문에 Your Honor 이렇게 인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두 번째 할머니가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추기경인 우리 아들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Your Majesty 이렇게 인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세 번째 할머니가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300파운드가 넘는 내 아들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Oh my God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피로 사회를 살아갑니다. 정말 피곤하게 마음도 몸도 고나고 지친 상태로 살아가요. 무사분주의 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Busy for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일들인데 성과도 없고 열매도 없는데 나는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다니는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죠. 건강과 생명의 최대의 위협은 과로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overpace, 과로를 해요. 정말 다른 나라에서 300년 동안에 이루어질 그 성장과 발전을 불과 30년 만에 압축 성장을 하는 그런 한국 사회에서 살아온 우리들에게는 우리가 의식을 하든 못하든 강한 드라이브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려가지 않으면 내가 잘못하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동분서주하는데 그것이 무사분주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한때 건강전도사로 알려졌던 황수관 박사 같은 분은 67세에 돌아가셨어요. 너무 빨리 돌아가신 거죠. 정말 아까운 분이십니다. 뭐 때문에 그렇게 일찍 가셨을까? 아마 과로가 아니었겠는가? 과로와 스트레스야말로 건강과 생명의 최대의 위협이죠. 그래서 쉬어야 될 텐데 어떻게 쉴 수가 있는가? 여러분, 가슴 안에 지금도 심장이 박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장이 하루에 한 몇 번쯤 뛸 것 같습니까? 심장이 한 수천 번 뛸 것 같습니까? 10만 번 이상을 뛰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사람이 1분에 한 60회 내지 80회 심장이 뛴다고 하죠. 60회로 잡으면 1시간에 60 곱하기 60, 3600번. 하루 24시간 하면 8만 번이 넘어요. 1분에 70회로 잡으면 어떻게 되는가? 10만 번이 넘습니다. 여러분, 손이나 다리나 어떤 근육을 한 10,000번 동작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녹초가 되겠죠. 그런데 이 심장은 하루에 10만 번이 넘게 뛰면서도 여전히 뛰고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비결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1초에 한 번 심장이 박동될 때 사실은 10분의 1초 운동을 하고 나머지 10분의 9초는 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10만 번 넘게, 그것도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그 많은 심장의 박동 운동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가슴속에 심장이 뛰고 있는 것은 바로 쉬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쉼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쉴 것인가? 네 가지 길을 여러분에게 증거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수면을 통해서 쉼을 얻습니다. 정말 수면이야말로 가장 귀중한 휴식의 통로죠. 시편 127편 2절에 보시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잠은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선물. 불면증에 시달려 보신 분들은 정말 잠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내가 하룻밤 잠을 설치면 그 다음날 하루 내내 피곤한 거지. 그러나 하룻밤 잠을 잘 자면 복잡하고 분주하던 내 생활이 리셋이 돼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가뿐하게 일어나서 활동을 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수면의 세 가지 요소를 살펴야 된다고 하죠. 첫째는 조명입니다. 밤에 잘 때 인공 조명을 밝혀두면, 아니 전기불이 환하게 내리쪼이는 가운데서 어떻게 숙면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그런 조명이 아니라 하더라도 컴퓨터나 태블릿이나 셀폰에 그 파란 불빛의 잔영이 남아있으면 숙면에 방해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30분 전에는, 잠자기 30분 전에는 이 셀폰을 들여다보지 말라, 그렇게 권고를 합니다. 조명이 중요해요. 정말 하루 일과를 마치고 밤에 잠을 잘 때는 모든 빛을 다 끄고 그리고 깊은 잠에 들어야 하겠죠. 조명. 두 번째는 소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잠을 잘 자는 사람도 누가 지나가면서 고성방가를 하면 잠이 깹니다. 정말 소음이 나면 크든 작든 그 소음은 안면 방해를 해요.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가 나지 않도록 잘 간수를 한 다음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필요하겠죠. 세 번째, 수면에서 우리가 살펴야 될 요소가 바로 온도라고 합니다. 온도. 너무 밤에 춥게 자면 잠을 설쳐요. 너무 덥게 자면 숙면을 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이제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옷을 따뜻하게 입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 필요한데, 자기에게 맞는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은 바로 수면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취침하게 되는가 중요합니다. 피곤한 몸에 저녁 식사는 많이 하고 소파에 누워있어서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다가 잠에 떨어지면 숙면 할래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 자는 동안에 계속 머릿속으로 드라마를 연출해야 되니까 정말 꿈자리가 뒤숭숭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자기 직전에 다만 1분만이라도, 다만 3초만이라도 하루의 생활을 마무리하고 매듭을 짓는 기도가 필요하죠.
하나님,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일하고 평안하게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이런 대목에서 잘못한 것 기억이 나는데 용서해 주세요. 이 밤에 하나님의 사랑의 날개 그늘 아래서 평안히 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잠을 주시옵소서. 그걸 기도하고 잠드는 거지. 1분이 채 안 걸립니다. 그러나 하루의 생활을 마감하고 생활에 매듭이 있게 하는 이 취침 전의 기도가 얼마나 수면에 도움이 되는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어떻게 쉴 것인가? 첫째는 수면입니다. 둘째는 식사입니다. 식사가 쉼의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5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하는 말씀이 나와요. 우리 하나님을 섬기면 내가 먹는 양식, 내가 마시는 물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 몸에 병이 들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병을 제해 주시겠다는 약속 아닙니까? 한국 사람들은 성질이 급해가지고 휴가를 가서도 쉬질 못해요. 여행사를 통해서 휴가를 가면 새벽 5시에 기상하래요. 새벽 5시에 기상해서 그 어두운 캄캄한 새벽 밤을 뚫고 뭔가 어디를 향해서 정신없이 버스가 달려갑니다. 식당에 다 왔대요. 아침 7시면 식사를 하는데 식사 시간 주면서 식사 마치면 버스로 돌아오라고. 한국 사람들 어떻게 식사합니까? 설렁탕에다가 밥을 부어가지고 김치하고 막 속에다가 쳐넣습니다. 속전속결 5분이면 식사가 끝납니다. 그렇게 휴가를 갔다 오면 또 다른 휴가를 해야 할 정도로 몸이 피곤해져 있는 거죠. 식사 시간이 휴식 시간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분주한 생활, 아무리 동분서주하는 생활을 하는 사람도 내 식사 시간만큼은 그 무엇에도 침범을 당하지 않고 그 어느 것에도 방해를 받지 않고 이것이야말로 나의 쉬는 시간이다. 내 입에 식물을 넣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대화하는 가족들이나 동료들과 담소를 나누면서 마음도 몸도 쉴 수 있는 시간이 식사 시간이에요. 식사 시간은 너무 귀중한 시간입니다.
가능하면 서식이 좋습니다. 천천히 음식을 먹는 것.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는 그 시간이야말로 분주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삶 속에 귀중한 쉼의 시간, 휴식의 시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먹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는가가 더 중요한데, 잠언 15장 1절에 보시면 마른 떡 한 조각만 놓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정말 그런 말씀 맞는 말씀 아닙니까? 잠언 15장 11절에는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송아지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육선이나 살찐 송아지를 먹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여간 채소를 먹고 마른 떡 한 조각만 놓고도 서로 화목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음식을 먹는 그 시간이야말로 귀중한 휴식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에 돌아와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과 함께 음식을 먹을 때, 아, 이게 내게 정말 휴식 시간이구나. 내 마음도 쉬고 내 몸도 쉬는 시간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수면을 통해서 쉼을 얻는 것처럼 식사를 통해서 쉼을 얻게 됩니다. 셋째로 어떻게 쉴 것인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쉼을 얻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안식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이죠. 제 신앙의 은사가 신사훈 목사님이라는 분이셨는데, 그분은 정말 베개에 딱 머리만 대면 잠에 빠져드세요. 특별한 운동도 안 하고 90세가 넘도록 장수하며 건강을 누리셨는데, 그분의 건강의 비결은 나는 일체 염려하지 않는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 짐을 대신 맡아 주려 하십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하셨는데, 어떻게 벗을 수가 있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시간이야말로 내게 가장 귀중한 휴식의 시간, 안식의 시간, 지친 나의 마음도 몸도 쉴 수 있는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어 맡기는 거죠. 심령의 눈을 들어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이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어떻게 바라볼 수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되고, 그 주님께 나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어 맡기고 나를 얽어매려는, 나를 사로잡으려는 모든 죄악들도 다 기도로 맡기고, 기도야말로 가장 중요한 안식의 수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처럼 치열하게 인생의 길을 걸어가신 분이 있을까요? 예수님처럼 격렬하게 공생애 사역을 하신 분이 누가 있겠어요? 어떻게 주님께서는 그 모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다 이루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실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기도하셨기 때문에, 수시로 기도하셨기 때문에, 밤에 산에 올라가서도 기도하시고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일어나 기도하시고, 길을 걸으시면서 사람들과 대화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주님에게 있어서는 기도가 바로 안식이었습니다. 기도 시간이 바로 휴식 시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세상에 무거운 짐을 지고 여러 가지 일들로 근심하고 산란한 마음, 번뇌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안식을 얻을 수가 있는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 내 모든 짐을 다 거두어 주시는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다 보면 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잘한 것은 휴식을 잘 취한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통해서 쉼을 얻고 재충전을 받아서 주님이 주시는 새 힘 갖고 다시 생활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넷째로, 어떻게 쉴 것인가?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참 안식을 얻습니다. 오늘 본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구에게 쉼을 약속하셨습니까? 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는데 언제 우리가 쉼을 얻게 되는가? 주님께로 나올 때, 주님께로 돌아올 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그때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온갖 세상 일들로, 가족과 자식들 일들로, 직장과 사업의 일들로 내 마음이 산란하고 그리고 내 마음이 번뇌에 빠져들었을 때, 그때 그 모든 무거운 짐을 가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나오게 되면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참쉼을 얻게 됩니다. 너희가 돌이켜 안연히 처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이사야 3장 15절의 약속인데 우리가 언제 힘을 얻는다고요? 돌이킬 때, 회개할 때. 너희가 돌이켜 안연히 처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이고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안식, 진정한 휴식, 쉼을 얻게 됩니다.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셨어요. 우리는 죄의 멍에를 메고 살아갑니다. 죄의 무거운 멍에, 죄 짓고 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롭고 무거운 인생을 사는 것인지. 네, 슬프게도 우리가 죄에 사로잡혀 가지고 수고는 수고대로 하면서 아무런 결실 없는 그런 인생을 살 때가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했을 때, 우리가 죄의 멍에를 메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회개할 때 주님께서 내게 주님의 멍에를 지워주신다 하셨던 그 주님의 멍에는 뭘 가리키죠? 그것은 바로 말씀의 멍에를 가리킵니다.
예레미야 6장 16절 말씀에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안을 얻으리라 하셨는데, 그 예레미야 6장 16절하고 이 마태복음 11장 말씀이 정확하게 의미상 일치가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멍에, 말씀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면 우리 마음이 쉼을 얻습니다. 우리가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면 우리 심령, 우리 마음이 쉼을 얻습니다. 사람이 출장을 갔다 오고 또 직장 생활을 하고 하면서 집에 돌아올 때 좋다, 쉴 수 있으니 집에 돌아오면 쉼을 얻지 않아요? 그러한 것처럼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언제 쉼을 얻는가? 우리가 집으로 돌아올 때, 우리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올 때, 우리 이터널 홈으로 돌아올 때, 교회 음악 박사인 아이작 와츠가 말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이터널 홈이라 했습니다. 우리 영원한 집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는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거스틴이 정말 젊은 시절에 방탕했어요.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를 뒤로 하고 자기 성욕, 자기 정욕을 쫓아서 사생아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서 변화되었을 때 기록했던 그 참회록, 어거스틴의 Confessions에 보면 마지막 챕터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까지는 참 쉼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맞는 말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까지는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rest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향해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멍에를 메고 살아갈 때 여러분의 삶이 리셋되고 재충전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쉼과 안식 가운데 다시금 주님을 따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목소리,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말씀 따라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약속하신 쉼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